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이번에 uncle jun과 함께 플레이해볼 게임은 Fruity Smoothie 과일 게임인가요? 예, 스무디, 예, 우유에다가 이렇게 과일을 갈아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예, 스무디, 예, 함께 즐기시죠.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perfect community living in peace. But everything changed when a group of vegetables became confused. Tomatoes, pumpkins, who could tell if they were fruit or vegetables? But the fruits did not treat them like equals. And so the vegetables kidnapped members of the fruit family: Papaya, Mango, their elderberries, and most beloved girlfriend, Peach. You and your banana brother are the only fruits who escaped. Now it's up to you.
That's it's up to you. 여러분 지금 uncle jun과 함께 Fruity Smoothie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Fruity Smoothie played by Uncle Jun Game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Subscribe, like please 부탁해요. 상당히, 예, 귀엽고, 예, 그래픽이 캐주얼하면서, 예, 사운드가 상당히, 예, 뭐랄까요? 깜찍한, 예, 그런 느낌의, 예, 첫 인상이 오고 있습니다. 예. 사과가 뭔가 버튼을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조그만 사과가 생겼네요. 조그만 사과를 바나나가, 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예, 믹서기에다 갈아버리네요. 예. 오. 아, 바나나도 갈아버리네요. 예. 오. 갈아서 스무디를 만들려나 봅니다. 예. 과일 스무디죠. 예. 오. 저기 버튼을, 예, 빨간 버튼을 누르니까 그 누르고 있는, 예, 과일의, 예, 조금 작은, 예, 예, 버전의 그런, 예, 그런 캐릭터가 생기네요. 예. 예. 그리고 가까이 가면 걔들이 꼭 오리처럼 따라와요. 예. 오리가 처음 각인되잖아요. 부모를 각인하잖아요. 예. 처음 딱 보는, 처음 보는 것보다는 가까이 오는 그런 큰 과일을 부모로 생각하고 따라가나 봐요. 예. 그리고 제가 지금 마우스, 예, 게임 패드로 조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제가 조종할 수 있는 그런 과일을 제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 LT 버튼을 누르면, 예. 예. 제가 조종할 수 있는, 예, 과일 캐릭터가 선택이 됩니다. 예. 예. 첫 번째 판이, 예, 진행되었습니다. 두 번째 판이 또 진행되고 있습니다. 갈수록 레벨이 올라가겠죠? 예. 또 믹서기에다가 또 갈아고 있는데요. 예. 아, 요건 약간은 퍼즐 게임이네요. 예. 과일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퍼즐을, 예, 풀 수 있는 그런 퍼즐 게임입니다. 두 번째 판에는 시간이 뭐 이렇게 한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홍수가 났어. 홍수가 났어요. 예. 시간 내에 미션을 수행을 하지 않으면, 예, 섬에 홍수가 나고 마네요. 예. 여러분 지금 엉클준과 함께 Fruity Smoothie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Fruity Smoothie played by Uncle Jun Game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바나나 엄청, <laughs> 예, 바나나 쪽에서 왔다 갔다 해서, 예, 현재 시간이 다 되어버렸네요. 예. 다시 try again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일단 숫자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한 번에 가는 게 더 확실한, 예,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바나나 쪽을, 예, 5개를 채워야겠죠. 예, 바나나가, 예, 조그만 바나나가, 예, 바나나 박스 근처에 댕기고 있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예, 자기도 타야겠죠? 예, 탑시다, 탑시다. 사과가 빠져버렸어요. 아, <laughs> 사과가 물에 빠져버렸어요. 예, 예, 저기 포 있는 쪽에 가서, 예, activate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데요. Activate 버튼을 못 눌렀어요. 그리고, 예, 미끌려서, 예, 제가 조작을 잘못해가지고 바다인가 강인가, 예, 바다에 같기도 하고 강 같기도 하고, 예, 빠져버렸어요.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예, 적절하게 최대한 시간을 아끼면서, 예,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게임 룰이 그렇게 복잡하진 않습니다. 아직 초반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점점 플레이를 하다 보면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를 또 알 수도 있겠죠. 예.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과일 퍼즐 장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상당하게 귀여운, 예, 과일들의 향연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맵은 어떤 맵일까요? 예. Interact 키도 있고요. Throw 키도 있고요. 예. 어이구, 뭐야 이거 호박인가요? 오이인가요? 예, 오이는 오돌투돌한데 오이가 가지고 있는 돌기가 없는 거 보니까, 예, 호박, 긴 그 호박인 것 같습니다. 애호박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애호박이, 예, 사과를 밀어버리네요. 예, 아, 예, 새끼 사과를, 예, 예, 호송해오는, 예, 바나나, 예, 캐릭터였습니다. 어이구, 또 밀리네. 아, 잠시 그 호박이 구를 때는 피해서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이 게임에도, 예, 충돌 처리를 위한 물리 엔진이, 예, 적용이 됐네요. 뭐 되게 정밀하게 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호박이 튕겨내고, 예, 그리고 이 과일 캐릭터들이, 예, 버튼 위치에, 예, 올라서고 이런 것들의 처리가, 예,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게 또, 예, 미니 캐릭터들이, 예, 미니 과일들이 또 큰 형 과일들을 따라가면서, 예, 예, 기차처럼, 예, <laughs> 따라가면서, 예, 아니면 꼭 그 오리가 갓 태어났을 때 처음 보는 그런 움직이는 사물을 부모로 인식한다 그러죠. 각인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각인하는 것처럼 조그만한 그 과일 캐릭터들이 졸졸졸졸 따라옵니다. 예. 또 밀리네요. 아, 예. 이 움직이고 있는 이 장애물들을 잘 피해서 우리 어린 동생 과일들을 <laughs> 맛있게 스무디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예. 이 게임은 상당히 재미 위주의 그런, 그리고 또 퍼즐 위주의 약간의 물리가 적용되어진 캐주얼적인 아주 쉬운 그런 퍼즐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따라오고 있습니다. 사과도 하나 갖다 사과도 같이 따라서 붙었네요. 예, 자기도 실려서 가고 있습니다. 예, 레벨 3를 플레이 하셨습니다. 예, 계속 레벨이 진행되면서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예. 오, 이야, 이것도 무슨 맵인가요? 예, 아, 시소 맵이네요. 시소 맵. 아, 예, 적절한 수준의 캐주얼 물리 엔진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예, 아, 상당히 이런 맵과 물리가 적절히 적용되면서 즐거운 퍼즐을 풀 수 있는 아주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아주 뭐랄까요? 이런 걸 폭력이라든지 이런 사향성과는 전혀 거리가 먼 <laughs> 정말 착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전 게임과 함께 연달아 또 착한 게임을 두 개 연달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네요. 예. 푸드 드라이브 기부 게임이었다면 이 게임은 아주 캐주얼한 물리를 이용한 다양한 과일 스무디를 만들어보는 그런 게임입니다. 예. 여러분은 지금 엉클준과 함께 Fruity Smoothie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Fruity Smoothie played by Uncle Jun Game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Subscribe, like, please. uncle jun 추천입니다. 예, 즐겁게 귀여운 과일 친구들과 함께 스무디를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예, 맵들과 물리가 함께 어우러진 캐주얼 한 그런 물리 퍼즐을 원하십니까? 엉클준이 Fruity Smoothie를 추천드립니다.
살짝, 예, 갈릴 때는 조금, <laughs> 예, 조금 미안하기도 합니다. 네, 예, 하지만 과일이니까요. 예, 괜찮습니다. 맛있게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5개, 하나가 모자라는군요. 시간이 그런데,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예, 엉클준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Fruity Smoothie 추천드립니다. 즐기세요. 엉클준이었습니다. 예. 생각이 참신하네요. 예. 시간을 아껴야 돼요. 예. 되게 어렵지도 않고, 예, 캐주얼합니다. 예. 빙글빙글 돌면서, <laughs> 예, 기울어졌다가, 예, 시소를 잘 타면, 예, 빠지지도 않고, 예, 미션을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과가 빠졌네요. 사과가 이제, 예, 갔습니다. 예. 엉클준이었습니다. Fruity Smoothie 즐기세요. 다리도 있어요. 와, 런던 다리. 예. 예, 재밌는 게 많네요. 예, 감사합니다. 엉클준이었습니다.